오늘은 검은 금요일이 나왔습니다. 그나마 우리 국장 잘 버티고 있었는데 미국장이 뭐 적당히 하락을 해야지 나름대로 좀 버티려고 했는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오늘 간밤에 나스닥이 무려 또 3% 가까이 하락을 하면서 결국에는 우리나라도 버티지 못하고 무너져 버렸습니다. 차트 보시면 여러분들 코스피 차트인데 2월달 꾸역꾸역 열심히 열심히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어제랑 오늘 이제 2거래일 만에 거의 다 뱉어냈습니다. 절반 이상 지금 뱉어내면서 좀 허무하게 하루 만에 좀 무너지는 좀 그런 날이었고요. 코스닥도 보시면은 3% 넘는 또 하락, 양대 시장 한 3.5% 전후로 이렇게 좀 하락을 하면서 완전히 추세가 이탈됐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아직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아직 채널이 살아있긴 하죠. 그런데 오늘 움직임 주도주 이제 추세 이탈되는 종목들 보니까 무서운 건 맞습니다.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엄청난 또 급락을 하면서 21선 이탈을 했고, 그렇게 잘 버티던 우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이너스 8%, 그나마 최근에 수급이 좋았던 2차전지마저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가지 또 악재, 트럼프의 오락가락하는 관세, 이 영향 때문에 굉장히 또 세계 증시가 한 번 더 요동을 좀 치고 있는 상황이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 또 차익 실현이 세게 나오는 것도 같은 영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최근 들어서 역대급으로 매도를 했습니다. 우리 안 그래도 한 일주일 전부터 외국인들이 매일같이 2천억, 3천억 이렇게 계속 매도를 하는 게 조금 심상치가 않다, 이런 것들을 좀 다뤘었는데 오늘 하루만 이날을 위해서 이렇게 매도를 했는지 오늘 하루만 1조 5천억 매도가 나왔고요. 물론 오늘 MSCI 정기 rebalancing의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막 거래량 크게 터지면서 움직이는 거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오늘 rebalancing의 날이라서 또 마지막에 외국인의 매도가 뭐 더 나온 것 같긴 한데 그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그래도 좀 많이 팔지 않았나. 1조 5천억이나 매도를 했고 여기서 덩달아 기관이 방어는 못해줄 망정 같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선물까지, 야, 선물 최근 들어서 역대급인데 1조 8천억, 1조 8천억을 선물 매도를 했다는 거는 이거는 당분간 정말 안 좋게 보는 건가, 그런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지수가 무너지나, 그럼 지금이라도 다 팔고 떠나야 되는 거냐, 많은 분들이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도 최근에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가 뭡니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차트 한번 볼까요? 차트 보시면 이게 나스닥 종합지수 차트인데 최근에 이렇게 조금 박스권을 움직이다가 이렇게 또 큰 형님들, 큰 손들이 이렇게 지그재그 박스권 움직일 때 천천히 좀 차익 실현했나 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되니까 이전 저점을 이탈하고 중요했던 뭐 100 이평선, 120선 이평선 전부 다 이탈을 하면서 하향 추세로 전환이 된 거 아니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우려를 하고 있죠. 한편에는 근데 아니 이게 오히려 저가 매수 기회 아닌가? 왜냐면 작년 8월에도 보면 이렇게 크게 이평선 다 이탈하면서 급락이 나왔었는데 다시 반등에 성공하고 상승 랠리가 나오지 않았냐, 나스닥은 무적이다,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이번에는 또 한편에는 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봤냐, 트럼프의 관세 이번에 진짜로 할 것 같고 플러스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이제 도지 수장으로서 지금 공무원들 막 다 자르고 있고 실업률이 지금 말도 안 되게 올라가고 있다. 그 실업률이 이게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는 거는 결국에는 소비가 감소하고 미국 경기 침체의 가능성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미국에서도 막 뉴스를 보면은 하루가 다르게 하고 내가 오늘 뭐 잘렸고 막 내 주변에 있는 동료들 바로바로 막 해고 통보를 받으니까 새삼 이제 불안불안한 거죠. 미국에서도 이제 불안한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것은 결국에는 소비 위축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하락이 더 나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위기 때문인지 몰라도 미국에서 또 이번에 장단기 금리 차가 이제 역전이 됐습니다. 자, 이게 역전이 됐다는 건 무슨 뜻이냐? 여러분들 예전에도 뭐 여러 번 이게 또 막 굉장히 이슈가 됐던 적이 있어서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경기 침체의 보통 recession 이런 것들의 전조 증상으로 봅니다. 그런 현상이 좀 괜찮아졌다가 지금 또다시 나오고 있고 실업률도 계속 증가하고 있고 그러면은 또 금리 인하를 좀 팍팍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또 물가가 쉽게 잡히지는 않는 것 같고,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속되고 있는데 트럼프는 계속 뭐 막무가내 식으로 뭐 관세 때린다, 뭐 이번에도 중국에 3월 4일날 10% 추가 관세, 멕시코, 캐나다도 예외 없이 진행할 것이다, 막 이런 식으로 무섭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영향을 주고 엔비디아 실적 발표까지도 했는데 사람들이 오히려 좀 차익 실현에 나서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장이 무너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요거를 기회로 보기보다는 천천히 좀 바닥 만들어가는 과정들도 좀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비트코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작년 한 10월, 11월부터 이제 슬슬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트럼프 취임 기대감에 엄청난 랠리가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막 계속 급등하면서 야 너네 뭐하냐, 코인 지금 사면은 돈 복사가 되는데 뭐하고 있냐, 이런 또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트럼프가 비트코인의 대통령인데 이제 곧 되면은 전략 자산을 비축할 거고 그럼 어마어마하게 이제 뭐 1억, 2억, 3억 계속 갈 거다 이런 얘기도 엄청 많았었죠. 그래서 알트코인의 시대도 온다 하면서 알트코인 뭐 대시세의 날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그렇게 막 펌프질을 하는 <laughs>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야 그런 내용도 좀 쏙 들어갔습니다. 비트코인 고점에 사신 분들은 마이너스 뭐 20% 넘게 손실을 보고 있고, 근데 비트코인이면 이 정도라서 다행이지 알트코인 잘못 잡으신 분들은 지금 뭐 마이너스 80%, 90% 이렇게 맞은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도 무섭게 하락을 하고 있고 트럼프 취임 기대감 또는 트럼프 기대감으로 올랐던 거 지금 현재 절반 이상 뱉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은 뭐 7만 달러대도 봤거든요. 7만 달러대까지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지금 기회 아니야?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다, 아직은 지금 트럼프 그 관세 이거 협상용으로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할 것 같다, 이렇게 되면은 판을 다시 짜야 되는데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확실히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또 급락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많이 사고 있는 테슬라 차트 어떡합니까 이거, 그죠? 이때 이미 상승한 트럼프 취임 이제 되기 전에 상승했던 가격까지 거의 다 떨어졌어. 어마무시한 지금 하락이고 280달러까지 지금 하락을 한 상황이다. 굉장히 급락을 하고 있어서 트럼프 당선 전후로 해서 뭐 매수하신 분들은 벌써 뭐 마이너스 40% 넘는, 좀만 더 하락하면 이제 막 50% 볼 수 있는 좀 그렇게 상황이 굉장히 좀 좋지 않다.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결국에는 버티다 버티다 못해 오늘 함께 이제 외국인의 엄청난 강력한 현선물 매도세와 함께 좀 무너졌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떻게 봐야 될까, 앞으로에 대한 전략 이런 것들 좀 궁금하겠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지난주에 2월 말로 갈수록 또는 이제 3월로 갈수록 빅스 지수의 계절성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아, 이제는 좀 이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 그런 영상을 좀 올렸었죠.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거기에 맞게 보수적으로 했어요. 언제 갑자기 이제 변동성이 커질 수도 있고 실제로 미국 증시의 움직임이 조금 심상치가 않으니까 그래서 좀 너무 무리하게 무리하게 매매하지 말고 적당히 매매하자, 그런 차원으로 매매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래도 2월달 안정적으로 매매를 좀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1,000만 원 넘는 수익을 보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하루, 어제 종가 매수 몇 개밖에 안 했어. 그러니까 종가 매수 비중을 별로 안 태웠어. 근데 오늘 하루에만 마이너스 300만 원, 마이너스 300만 원 넘는 손실을 봤거든요. 아, 2월 마지막 거래일 정말 이렇게 마지막에 좀 일부 가져가는구나 하면서 좀 안타깝게 마무리를 했는데, 나름대로 이것도 지난주부터 대비를 한 거잖아요. 시장이 안 좋아질 수 있겠다, 그런 이제 계절성 뭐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그렇게 준비한답시고 대비를 한 건데도 요 정도 맞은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거 대비 없이 그냥 하던 대로 매매를 하거나 아니면 원래 뭐 비중 그대로 유지하거나 이렇게 매매하신 분들은 지금 2월 달에 수익 낸 거 전부 다 뱉어내고 오히려 더 마이너스로 전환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지금 시장이 오늘 정말 힘들었다, 쉽지 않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다음 주 어떻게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될까, 이런 것들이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몇 가지 이제 이슈 말씀드리고 빠르게 다음 주 어떻게 대응을 해봐야 될까, 그 부분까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우리 증시 이제 발작을 일으키게 만든 또 이유 중에 하나가 트럼프의 오락가락하는 이제 트럼프의 이런 관세 언급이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3월 4일 중국에 10% 추가 관세를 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또 나왔고요. 당장 다음 주잖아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뭐 극적인 얘기가 없으면은 정말 부과가 되면은 요거 판을 다시 봐야 된다, 이렇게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멕시코, 캐나다는 또 연기를 한다는 내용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나온 거는 예정대로 발효될 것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시장이 더 싫어하는 것 같아요. 불확실성을 받아들인 것 같고요. 이번에 보시면은 중국에서 2월 4일 날 발효된 관세 얘기가 아니고 그거는 기존에 더한 거고 이번엔 10 더하기 10이다. 그래서 또 다른 10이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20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중국도 열받았습니다. 그래서 중국 트럼프의 10 플러스 10? 아, 이거 열받는데 하면서 관세 위협에 필요한 모든 반격 조치를 취하겠다. 미국이 너네들이 그냥 고집대로 행동하면은 한번 우리도 끝까지 가볼게, 이런 내용이 나온 거죠. 그래서 중국의 이런 또 대응도 굉장히 좀 불안불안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요거는 그나마 뭐 괜찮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그럼에도 시장에 영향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상호 관세 4월에 부과하기로 했던 상호 관세가 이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이제 일정보다 훨씬 오래 걸릴 거다. 왜냐면은 지금 여러 가지 뭐 시스템상에 준비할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4월은 빠듯하고 최소 6개월은 걸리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 외에도 뭐 다른 악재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시장을 좀 방어해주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도 한몫했죠? 엔비디아 아니 실적 좋았는데 왜 오늘 8.5%나 급락을 했습니까? 본다면 짜맞춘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좀 들긴 하지만 총 마진율이 전년보다 조금 줄어들었대요. 그러니까 마진율이. 그래서 작년에는 75%였는데 지금은 70% 정도라고 합니다. 이것도 어마무시한 거긴 한데, 야 이거 피크 아웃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그런 얘기도 있었고, 제가 봤을 때 이것만으로 보기엔 좀 어렵고, 트럼프의 그런 불확실성이 높은 관세 발언 플러스 최근에 AI에 대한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과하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왔었잖아요. 너무 투자가 과하다 막 이런 식으로 그 부분에 대한 또 부각이 또 되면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작용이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 말씀드렸다시피 얼마 전만 해도 돈이 복사가 됩니다. 왜 코인 안 합니까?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돈이 삭제되고 있습니다. 우리 최근 들어서 1200조 넘게 지금 코인 시장에서 돈이 증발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글로벌 가상화폐 시장 지금 급랭이다. 갑자기 분위기가 한 달 만에 완전히 싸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가 하락하는 이유랑 비슷할 겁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자체적인 이슈로 몇 가지만 좀 더 정리를 해본다면, 이번에 가상화폐 관련 뭐 행정명령에 비트코인의 전략적 자산 비축에 관한 내용이 뭐 명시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 그래서 거기에 따른 실망감 플러스 우리 최근에 트럼프 밈코인, 그죠? 트럼프 뭐 오피셜 코인 이런 거 나왔었죠? 그런 밈코인까지 나오면서 시장에 약간 신뢰가 좀 흔들렸다라는 평가도 있고, 그래서 아르헨티나 대통령까지 소개했던 밈코인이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급락 때문에 사기 의혹까지 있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북한의 소행으로 지금 의심이 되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발생한 2조 규모의 해킹, 이것 또한 투자 심리에 당연히 영향을 줬겠죠. 그리고 지금 가장 또 부각이 되고 있는 관세 정책과 인플레이션 우려, 이런 것들까지 가상화폐에 좀 악영향을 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경기 침체가 정말 뭐 오냐 마냐 또 이런 상황에서 물가까지 잡히지 않으니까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스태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좀 나왔거든요. 왜냐면 얼마 전에 한국은행 총재의 이야기가 있었죠. 거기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하면서 어떤 얘기가 있었냐, 우리나라의 이제 성장률 0.4%포인트인가 낮췄습니다. 그러니까 0.4인가 0.5 낮췄어. 그 말은 확실히 우리나라 성장이 더뎌지고 내수가 굉장히 안 좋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느 정도 좀 예상을 했지만 실제로 성장률이 이렇게 확 낮추니까 아 진짜 뭐 경기가 안 좋긴 한가 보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데, 그런데 여기에서 물가 상승률은 낮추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 성장률은 둔화되는데 물가는 낮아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아 이거 자체가 스태그플레이션의 약간 좀 신호가 아니냐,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도 좀 계속 영향을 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시장에서 중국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잘 버텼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까지도 이제 한한령 해제 관련해서 뭐 화장품, 엔터 컨텐츠 해가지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급락하는 시장에서도 오늘 막 플러스로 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이 흔들리니까 우리는 오갈 데 없는 돈이 중국을 바라보고 있다. 그래서 중국 관련주에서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중국에 이제 3월 4일, 5일 이렇게 전인대 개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역대급 경기 부양이나 뭐 투자에 대한 정책 이런 것들이 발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지금 중국 관련주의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뭐 전후로 해서 차익 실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차익 실현 나오더라도 더 길게 보면은 또 한한령 해제에 따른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모멘텀은 좀 연속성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내용 보시면은 중국 정부 기업 이제 AI에만 뭐 6년간 2,000조 쏟아붓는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다음 주에 나오는 전인대 관련된 내용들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요한 또 왜 하락했는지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제는 투자 전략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시장을 봤을 때는 오늘 움직인 종목들 보면은 살짝 힌트가 나오긴 했거든요. 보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많이 하락을 했고 다 일제히 무너졌죠. 일제히 무너졌는데 중국 관련주들이 잘 버텼습니다. 뭐 스튜디오 드래곤, YG 플러스는 장중에 10% 넘는 상승을 했고, 그 외에도 화장품이나 기타 이런 중국 관련주들이 잘 버틴 만큼 다음 주에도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뭐 전인대 전후로 해서 또 추가적으로 순환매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플러스 오늘은 약간 이쪽에서 주도주 역할을 했죠. 이게 뭐냐면 퓨리오사 AI 관련해서 이번에 뭐 메타가 인수에 관심이 있다라고는 이제 얼마 전에 소식을 들었고, 이번에는 TSMC까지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또 부각이 되니까 야, 안 그래도 매매할 거 없었는데 뭐 이런 이슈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한번 놀아볼까? 라는 또 이런 단타 수급이 거의 관련주로 뭐 포바이포나 DSC 인베스트먼트, 뭐 토마토 시스템 이런 쪽으로 좀 수급이 돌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이 지금 현재 시황이 여전히 계속 다음 주도 불안하게 이어진다면 이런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뭐 중국 관련주랑 플러스 하나 전략을 좀 더 본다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12% 급락, 21선 이탈과 함께 거의 뭐 투매가 나왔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로봇뿐만 아니라 방산도 거의 대장의 역할을 했는데 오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8% 급락이 나왔고, 잘 버텼던 애들 뭐 2차전지까지도 오늘은 좀 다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뭐 2차전지 내에서는 포스코 인터가 좀 잘 버티긴 했는데 그 외의 종목들은 좀 버티다 못해 오늘 좀 차익 실현이 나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럼 여기에서 얘네들이 이대로 그냥 계속 끝날까 라고 본다면은 기존에 이렇게 강하게 주도주 역할을 했던 만큼 만약에 여기에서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면은 또 단기 기술적 반등 정도는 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중국 관련된 종목 순환매나 새롭게 뭐 퓨리오사 관련해서 뭐 이슈가 부각된 애들 뭐 짧게 짧게 트레이딩 하는 거, 아니면은 기존의 주도주 애들 다 무너진 애들 과대 낙폭으로 접근하는 방법, 그 세 가지가 아마 다음 주 보이는 좀 전략이긴 한데, 그런데 우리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주말도 있고 다음 주 월요일 우리나라 휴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이때 트럼프가 또 어떤 말을 할지 몰라. 그래서 그것들까지 좀 보시면서 뭔가 판단이 잘 서지 않는다면은 적당히 좀 리스크 관리하면서 관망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매매를 하더라도 비중을 좀 무리하게 할 만한 그런 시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하더라도 확실히 이슈가 있는 쪽에서 좀 매매를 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확실히 좀 새로운 테마나 새로운 주도주급 종목이 생기기 전까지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일단 살아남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힘든 시장 좀 화이팅 하시고, 이럴 때 좀 주말에는 좀 푹 쉬시고 다시 한번 더 공부하면서 재충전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에는 차트분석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트 스터디 컨텐츠 영상이 일요일날, 월요일날 이렇게 여러분들 쉴 때 올라가니까요. 공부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종가 매매랑 수익 매매의 원칙을 패키지로 만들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을 원하셨던 구독자님들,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평생 소장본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패키지는 실물 교재 2권을 준비했고요. 수강생분들에게만 나가는 교재라서 따로 구매는 할 수가 없습니다. 투자하실 때 멘탈 잡으실 수 있도록 문구도 각인해 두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수업을 들으시면서 편하게 필기하실 수 있도록 메모 패드까지 준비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스윙과 종가 매매 기법을 30강으로 압축해서 USB에 담았습니다. 어떤 시장에서든 원칙을 활용해 보실 수 있도록 평생 소장본으로 제작했으니까요. 패키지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